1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전도자로 70제자로 세워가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서밋에게 답을 줄 수 있는 그 70제자 축복 주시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24 가장 행복한 기도로 25 힘을 얻는 기도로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응답 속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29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clears throat> 12장 22절에서 29절까지 함께 쭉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강단 말씀 먼저 포럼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주신 제목은 낮은 자리에서 서밋에게 치유의 답을 주는 70제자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서론에서 우리가 주위에 진짜 말 못하는 그런 고민과 질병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영육간에 병든 그 사람들과 237의 제자들과 또 어린아이들, 또 복음 모르는 종교인, 그리고 귀신 들린 자, 이 모든 사람들에게 근원적인 치유와 인생의 해답을 예수님께서, 오직 예수님께서만 주셨습니다. 근데 이 질병은 몸에 나타난 그것만이 아니라 영과 혼과 육의 각인 뿌리 체질된 그 틀린 것 때문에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 말씀은 잘 안 담겨지고 문제가 오면 불신앙하고 매사의 응답보다는 원망 염려하고 그리고 말씀의 축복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자꾸 찾아 헤매는 종교 신앙하게 되고 또 가정 가문의 그 오래된 흑암의 흐름 그리고 개인 가정 이런 모든 그런 문제 속에 여러 가지 그런 틀린 체질들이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런 개인이나 가정이나 후대에 특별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연약함이나 질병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질병을 치유할 때는 나와 우리 이렇게 창세기 3장에 매여 있는 그 틀린 틀이 아니라 오직 복음의 선, 복음적인 선, 그리고 성경 말씀이 말씀하시는 선, 진짜 선, 그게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아야지 현장에서 바른 전도 운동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 주셨거든요. 그래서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할 때, 선과 악을 판단할 때 항상 내가 판단자가 아니라 궁극적인 선이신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판단자시다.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 이거를 내가 확실하게 붙잡고 있어야 함부로 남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한다든지 또 내 자신에 대해서도 내가 함부로 하지 않겠구나, 좀 그렇게 붙잡아졌습니다. 그래서 본론에서 모든 사람은 다 숨겨진 문제가 정말 모든 사람이 다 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는 우리가 때때로 막 노예 포로 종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막 낮은 모습이지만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고 전도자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놀라운 비밀, 또 평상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나만의 영적 시스템, 이런 것이 준비되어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릴 수 있다면 3번에서 본론 3번처럼 하나님께서 각자마다 주신 그 전도의 은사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람 붙이시고 맡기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겠구나. 그래서 정말 저는 지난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그것이 최고의 응답이라는 그 응답이, 그 언약이 너무 붙잡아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또 착각했구나. 현장에서 막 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영혼이 막 영접이 막 되고 막 이런 그런 거, 그게 응답이고 그렇게 해서 내가 좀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고 뭘 좀 하는 걸로 보여지고 싶고 그게 또 응답이라고 내가 또 착각하고 있었구나. 또 사단이 그렇게 틀린 것을 내한테 심었구나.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것 그 자체가 가장 큰 응답이구나. 진짜 응답이구나. 지난 한 주간 좀 많이 묵상하고 누렸었는데요. 그래서 결론에서 복음을 통한 치유가 근본적 치유고 나만의 치유의 의미를 쭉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가 정말 낮은 자리에서 이 성삼위 하나님의 그런 자녀로, 전도자로, 치유자로 우리가 세워질 때 정말 서밋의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까지 답을 줄 수 있는 그 증인으로, 예. 저는 그래서 이번 주 한 단어를 증인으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실 것이라고 언약 붙잡았습니다. 예, 우리 기도수첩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떤 고민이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라는 응답을 누리면 해결됩니다. 마약과 범죄에 빠지고 우울증과 정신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도 무속인만 30만 명입니다. 예수께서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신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귀신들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그 집에 세간을 가져올 수 있겠느냐? 성령이 임하고 사탄이 결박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못 알아듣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성령을 훼방하는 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답이 없어서 몸부림치는데 점점 더 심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고 어떤 응답이 올까요? 예, 어제 그 삼강 말씀에 393 중에 이제 첫 번째 3이 다다 거기서 이제 모든 것이다 이렇게 좀 첫 번째 3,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 예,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거기를 이제 묵상하시도록 말씀 주셨는데 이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것이 그 속으로 들어가는 또 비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을 주시는 거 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성령을 훼방하는 그 죄의 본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 응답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때 정말 답을 줄 수 있는 그 치유 제자로 설 줄 믿습니다. 1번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순간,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잡고 체험하는 순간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보좌의 축복이 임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면 근원적인 치유가 일어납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예수 그리스도, 예, 우리 요즘 말씀으로 계속 강조해 주시는 영세전 그리스도, 성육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또 재림주로 서실 그리스도, 그리고 심판주로 오셔서 다 살려서 심판하실 그리스도, 이 다섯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누릴 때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진 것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이 되어지고 정확한 그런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우리가 정확하게 잡고 그것을 체험할 때 이 근원적 치유, 저는 또 이제 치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평생의 사명을 잡고 가는데 제 CVDIP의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오직 복음의 말씀으로만 치유되어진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영혼이 근원적 치유 받아야 마음 생각 치유, 삶 치유, 몸 치유 되어진다. 이렇게 그 부분을 제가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게 저의 CVDIP의 <laughs> 앞부분인데, 이 근원적인 치유가 먼저 일어나는 것이 모든 치유의 시작이구나, 좀 그렇게 언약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강단 서론에서도 결론에서도 또 이렇게 기도 수첩에서도 근원적 치유 말씀 주셔서 오늘 한 단어로 하루 종일 묵상하려고 합니다. 2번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그리스도를 만난 순간 완전히 끝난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면 흑암은 완전히 결박됩니다. 그러면 영적인 병이 없어집니다. 예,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정말 만난 그 순간에 이미 완전히 다 끝났기 때문에, 예, 어제도 다 이루었다 말씀 주셨잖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그것을 누리는 결단, 이미 다 이루셨다, 이미 끝났다, 그것을 완전히 누리는 그 결단 속으로 우리가 함께 인도받기를 기도합니다. 3번 보시겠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붙잡으면 그것을 이루는 하늘 군대를 보내십니다. 모세가 언약을 붙잡고 홍해 앞에 갔을 때 주의 사자가 앞뒤로 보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곳에 천군 천사가 동원된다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하던 그날 밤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사 앗수르 군사 18만 5천을 불러가셨습니다. 사도들이 잡혀갔을 때 초대교회 중직자들이 기도한 그날 밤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통해 헤롯 왕을 불러가셨습니다. 기도는 보좌를 여행하는 것이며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기도를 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현장에 주의 군대를 보내시고 세계 복음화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어제도 중직자 대회 메시지로 기도가 다다 그 말씀을 계속 반복하시고 나의 망대, 나의 망대, 교회의 망대, 현장의 망대, 망대 세워라. 그리고 전도만 하는 지교회, 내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전도만 하는 지교회, 계속 말씀 주셨는데 이 기도가 정말 다다. 그걸 새롭게 늘 새롭게 다시 또 붙잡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하나님의 그 말씀과 뜻을 붙잡으면 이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군대를 천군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잖아요. 근데 이루시고 이것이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기도를 내가 누려야 되는구나. 나는 언약만 붙잡고 기도만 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이 보좌의 축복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할 것인데, 그래서 이제 24 할 수 있으려면 호흡하시는 것이 또 생명성과도 몸의 생명성과 연결되니까요, 호흡은. 그래서 이렇게 호흡하면서 내가 24 이렇게 보좌의 축복을 묵상할 때, 성삼위 하나님을 묵상할 때, 그 내가 가장 행복한 그 시간, 내가 정말 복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이렇게 지키시는 그것이 내가 정말 계속 누려지면 그게 너무 행복하면 플랫폼 된다고 하셨거든요. 사람들이 보면 안다. 그게 플랫폼이다. 그렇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이 언약이 우리가 정확하게 붙잡아져서 예수 그리스도 완전히 끝내셨으니 이 답만, 이 치유의 답만 우리가 서밋 세계까지라도 전달할 수 있는 그 70제자 응답 속으로 함께 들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것을 놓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하셨습니다. 우리의 언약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가 다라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 다 이루셨으니 하나님 우리는 오직 기도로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과 소통하며 성삼위 하나님의 그 보좌의 축복 속으로 들어갈 때 24 행복한 그것을 누리며 25 능력 주시는 것을 누리며 하나님 사람들이 볼 때 알아볼 수 있는 그 플랫폼의 응답으로 하나님 치유 망대를 세우고 하나님 저주 재앙 속에 무너져가는 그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과 소통하며 안테나 세우고 이 치유의 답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 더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 강단의 말씀을 완전히 붙잡고 우리가 서밋에게 이 치유의 답을 전달할 수 있는 그 70제자 응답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